고인물이야. 고이다 못해 썩다 못해 해골이 됐구만.
찐 1대 하려면 저거 그 뭐냐 사이퍼도 11년째 하고 있다는 건데.
이야, 진성 사퍼 유저였다.
사퍼가 그렇게 오래됐나요? 저도 아마 저거 있을 텐데.
그게 11년째예요.
저게 일식에 저 세 자리 거를 갖고 있던가? 그런 텐데. 두 자리인가 세 자리인가? 야, 이게 안 맞네.
까비.
<laughs>
어어.
어딜까?
어?
클리브가 공켰는데.
클리브 이쪽에 보는데? 클리브랑 1대1 한번 해볼까? 어, 클리브 이쪽 도는 거 같은데?
어? 됐나?
네 운명은 정해졌어.
헐. <laughs> 엘프대 궁 쏘고 들어가 버렸어요.
엑?
<laughs>
파티 옮기길 잘한 듯. 아니, 파티래. <laughs> 저거 방송.
<laughs>
<laughs>
아, 나 할 게 없어. 어,
나이스.
아이고.
잘 안 됐어요. 더블 킬!
와우, 미아가 캐리한다.
나이스.
어,
타타타 하기 전에 막았다.
아, 조심이다.
또 탱먹히네.
응, 맞춰봐, 친구야.
이거
어이, 불안한데, 저기? 어, 좋됐다. 으아, 개 아파. <laughs> 공리사네. 풀캐피. 나이스. 아이고.
안타깝기도 하지.
다 들어오는데?
아, 아, 아! 바로 내렸어야 되는데. 나이스, 티샤 컷.
아이고.
어, 나이스.
어,
어.
어, 제,
영혼의 맞다이 가자!
아, 좋았습니다.
야!
도망쳐!
<laughs>
돈,
황차, 나 너무 위험한 데를 뺐다.
<laughs> 어, 맞다.
아, 죽어야지.
나이스!
빗나갔으면.
아, 이놈.
칼 혼자 왔네.
그러게요. 역시 개 무서워가지고 죽을까 하고 때렸는데.
바로 가운데 할까요?
가볼까요?
날카롭다. 생각 날카롭다.
궁 쓸라 그랬는데 원래. <laughs>
쟤 안 죽어. 어, 코코볼? 아쉽다. 코코볼 코리킬인 줄 알았는데.
어림도 없이 솔방울 주제.
하, 코코볼이라니까요. 먹는 걸로 맞아요. 기분 나쁘지.
<laughs>
이렇게 되나? <laughs>
<laughs>
오케이, 충분히 버티.
저기 있네.
이현이 나옴.
아, 왜 한 방에 안 죽어?
쟤 한 대, 한 대, 한 대.
아, 미친, 잘못 썼네. <laughs>
아니?
야, 오, 야, 고맙다.
오,
아, 고맙다.
후, 후, 휴.
오, 먼저 둘다 떴다.
다 잡았네, 각자. <laughs>
<laughs> 오!
어림도 없지, 이놈아.
어허.
아, 어,
단단하게 나.
와, 뭐야 이거?
<laughs>
어? 미친.
도망가죠?
너무 무서워.
전 여기까지인 것 같은데요?
좀 미안해요, 미안해요. <laughs> 나 욕해 그냥.
고마워. 자네트 내가 피 채워줄게.
저기요.
아!
사클 안 돼.
세상이 억까다.
잠깐만, 잠깐만. 선생님, 미친. <laughs> 아, 스페가 뭐야?
방송 옮겨야 될 듯.
<laughs>
<laughs> 아, 예. 아, 우리 사람 뺏긴다. <laughs> 시청자 뺏긴다. <coughs> 아니, 이번에 나온 부티크 이거 너무 이펙이 너무 커가지고 막 불편해 보이던데 이거.
자네트님 제가 부탁이 하나
어떤 거요?
그러니까 부티크.
있어요. 박스 좀 까줘요.
아, 그 내가 까줄게.
좋습니다.
아니야, 나한테 부탁했단 말이야. 내 거야 박스.
아, 우리 친절한 탱커님께서 와주셨다 이 말이에요.
박스가 달달합니다.
<laughs>
<laughs>
사모님 저 하고 싶어요.
기.
상대가 먼저 하러 왔어요.
어허.
피셔 어디있지?
멀리 못 갈 거야.
화실을 맞았으니 멸망하지 못할 거야.
잠깐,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와, 이게 악몽이 걸려? <laughs>
제 회픽이 없거든요? 잡았당.
나이스.
좋습니다. 해피 해피 싹다 해피.
죽은 건 캐럴 뿐이었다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아니, 뭐야, 아까 캐롤 빼고 가지 않았어요, 방금? <laughs>
아, 캐럴리 빼고 왔는데 캐럴리 죽었어요.
<laughs> 역시 우직하게 타워를 까는 게 정답이었다. <laughs>
레그람.
오예.
레그람이래, 레그람.
레그람.
<laughs>
레그람은 중대사항입니다.
우후, 도망가.
다운님 맛있게 배달해놨습니다.
아, 고맙습니다.
선생님, 앞에 나와, 터널에서 클리브 나와요.
오, 저기.
사크!
<gasps> 어이구.
너 마스터 맞냐? <laughs> 근데?
아, 저 사람 분명 또 공구람 안 사고 썼어.
어떻게 알았지?
<laughs>
<laughs> 옆에서 우리 팀한테 데미지 입고 계신 분이 한 분 계시는데?
아, 시청자 바뀌었다고요. <laughs>
<laughs>
레나님으로 넘어갔습니다.
<laughs> 언제 왔어요, 제 방송으로?
안, 안 봐도 비디오지, 씨, 레벨만 봐도.
아, <laughs>
<laughs> 잡았습니다.
어?
우와, 야, 미친. 우와.
어, 어, 다 어디다 심었니, 나.
아니, 야, 무슨 이렇게 빨려 들어가?
와, 리얼.
내 나무 어디다 심었어.
아니, 야, 미쳤다, 저거.
뭐야, 벌써 호자 잡아 이거?
될 듯. <laughs> 나야?
미사가 세목이 없는 게 아니라 저 사람이 못하는 게 아닐까?
그거 맞는 말인 것 같아요.
<laughs>
어,
이상하네. 다른 분들 근딜 하실 땐 되게 잘 크시던데 나 왜 이렇게 못 크겠냐?
제가 립을 많이 먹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.
<laughs> 그런 건가요? 아니 그런 거에 연관 없이 잘 크시던데. 꾸준히 잘 크시던데 이상하네. 너무 싸웠나?
아니면 도핑 중독?
아니야, 그럴 리 없어. <laughs> 어? 나이스.
저 놀다 올게요.
네.
오.
나도. 아, 나도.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못 참겠다, 못 참겠다.
어?
너에게 닿기를.
<laughs> 연기 실패했다. <laughs>
안타깝기도 하지.
카를로스가 아프지가 않아요, 여러분.
아, 못 참겠다. 들어간다.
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. 어?
어?
아, 아차차 당했어요.
<laughs>